야, 창섭이 형!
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 마이크 좀 교체하고 나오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 즐거우시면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. 자, 정식으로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
잠시만요.
네, 잠시만요.
네. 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네.
네.
다 왔나요? 네. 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 셋, 넷.
네, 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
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 네, 이렇게 먼저 여러분들 이렇게 소중한 시간 이렇게 내어주셔서 또 이렇게 우리, 아, 또 멋진 가수분들, 네, 또 응원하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하스스톤, 그리고 펩시, 어, 뮤직게임 페스티벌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.
그렇죠. 그죠?
그렇죠?
제가 진짜로 펩시 콜라 마시면서 하스스톤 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데 이 펩시와 하스스톤을 동시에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정말 영광스럽고 기분이 참 좋네요.
네. 네. <laughs> 그죠. 네네.
예.
네. 아, 그리고 또 펩시 하면 우리 그 펩시맨 알아요, 혹시?
알죠?
여러분 펩시맨 알아요? 어, 많이 아시나?
아,
이거 알아요? 펩시맨!
네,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거든요.
네. 그럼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하나, 둘, 셋!
그래요.
펩시맨! 네. 아, 네. 자!
이런 추억도 있었죠.
예.
아, 그렇죠. 여기 또, 네?
펩시맨 이런 추억도 있었다고요.
아, 그렇죠. 펩시맨의 추억도 있었고. 네, 아무튼 뭐, 어, 이제 뭐 다음 곡 슬슬, 아, 가봐야 되는데,
예.
그 전에 여러분들 진짜 요즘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.
다음 곡을, 네.
맞아요.
아, 우리 성재가, 아우, 착하네. 아우, 애기, 우리 애기. 네. <laughs> 자, 그럼 다음 곡은요, 여러분들의, 어, 지친 일상에, 아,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, 여러분들의 꿈을 꼭, 아, 이루시길 소망하는 그런 노래를 준비했어요.
아하. 아, 미안해. 이러셨으면 하는. 제가, 제 생각에는 이 노래 할 때 이 멘트는 영원히 떠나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, 영원히 할 거예요.
지친 일상에 이거.
네, 영원히 할 거니까, 여러분들, 저희 비투비 영원히 응원해주세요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